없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도 화가 나거든요. 인도네시아 하는 짓 보면.
네.
한국과의 전투기 공동 개발을 우리가 절대 쉽게 말해서 우리가 파기하지 않겠다. 끝까지 가겠다. 프로젝트 끝까지 가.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한방의 이윤입니다. 자, 유월은 호국 보훈의 달. 그래서 딱 타이밍 맞게 오늘 아주 적합한 분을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샤를 군사연구소 이세환 대표 나오셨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유월 되면 여기저기 찾는 분들 많으시죠?
네, 조금 그렇네요. <laughs> 네.
<laughs> 건강은 괜찮으세요? 한동안 좀 안 좋으셨다고 들었는데.
네, 뭐 이제 다 많이 좋아졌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예. 네.
사실 오늘 가져온 주제는 제가 궁금한 것도 많고 약간 화도 좀 나고 그래서 여쭤보려는 게 그 인도네시아와 우리가 KF-21 공동 개발하기로 한 거, 지금 이 분담금 문제를 놓고 워낙 시끄러워서요.
네. 네. 네, 네. 네. 네.
자, 먼저 들어가기 전에 이 KF-21 사업이라는 게 어떤 건지 좀 간략하게 이야기 좀 해주세요.
네. 우리 차세대 전투기를 개발하는 사업이었어요. 근데 처음에 이 KF-21 사업이 출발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내부적으로도 과연 우리가 가능하겠냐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았었어요.
어, 음,
그래서 반대하는 세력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그러는데 이게 그래도 우리가 필요하다 필요하다 해서 계속 설득하고 뭐 이런 과정에서 나온 조건 중에 하나가 그렇다면 해외의 개발 공동 파트너가 있으면 승인을 해주겠다였어요.
그게 인도네시아였군요.
그게 인도네시아였죠.
그때가 디제이 정부 시절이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인도네시아가 어, 참가를 안 했다면 오늘의 케이에프 이십일이 없었을 수도 있어요.
음, 네. 어, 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도 화가 나거든요. 인도네시아 하는 짓 보면.
네.
저도 이게 뭐, 이, 뭐 이런 사람들이 다 있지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도 업체 관계자나 여러 관계자를 만나서 굉장히 날카로운 질문을 해봤어요.
음,
그런데 한결같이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 인도네시아의 그 쉽게 말해서 공을 잊으면 안 된다.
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사, 이 공동 프로젝트는 반드시 성공해야 한다.
음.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프로젝트는 우리가 전투기를 인도네시아에 파는 게 아닙니다. 이제 같이 연구 개발하는 거예요.
네. 같이 개발하죠. 예, 예, 예.
그런데 문제는 인도네시아가 내기로 한 그 분담금. 이거를 당초 내기로 한 금액에서 이제는 뭐 삼분의 일밖에 못 내겠다.
네.
그러니까 우리한테 기술도 그냥 삼분의 일만 달라.
네, 네.
뭐 이런 약간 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힘든 요구를 해와서,
이게 개발 사례 중에 사상 유례가 없는 <laughs> 그런 거죠.
아니 그러니까 뭐 빵 같은 거면 삼 등분 내서 뭐 삼분의 일만 가져간다고 하는데, 아니, 기술을 삼분의 일만 달라는 건 또 무슨 얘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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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네시아의 내부 사정도 있고요.
네.
어, 그다음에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인도네시아 돈이 굉장히 없어요.
어, 뭐 수도 이전하고 그래서 돈이 많이 들어가네요.
네, 이, 그, 거기에 어마어마한 손, 돈이 들어가고 지금 자카르타 아시겠지만 자카르타는 계속 지금 물에 잠기고 있거든요.
아,
<laughs> 예, 물에 잠기고 그 홍수 때문에도 많이 그리고 결정적인 게 코로나였어요.
네. 아,
코로나 때 엄청난 많은 어, 이 뭐 손실이 있었고 안 그런 나라가 어디 있겠어요.
예. 음, 음.
그런데 경제적으로 좀 더 어려운 나라는 좀 더 크게 더 했겠죠.
예.
그런데 음, 인도네시아가 분담금을 내겠다 내겠다 계속했죠.
음.
그래서 뭘 차일피일 미루다가 이게 일 년 지나가고 이 년 지나가고 막 이렇게 된 거예요.
네. 중간에 뭐 현물로 내겠다.
근데, 근데 이번에도 다시 그런 얘기가 나온 거예요.
어.
우리가 최종적으로 최후 통첩을 했거든요.
네.
최후 통첩을 했는데 인도네시아가 그럼 자기들 수준에서 어떠, 어떻게 어떻게 이거를 분담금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우리한테 제시했죠.
음. 예.
첫 번째는 어, 대출을 조금 확대해달라. 대출을 해달라.
어.
근데 이건 공동, 이거는 물건 파는 게 아니라 공동개발이기 때문에 이거 대출하는 건 이건 안 되는 거죠.
예. 음, 우리가 예전에 폴란드에 수출할 때도 그 대출이 좀 문제가 됐었잖아요.
폴란드 수출은 사실 수출이잖아요.
음.
개발이 아니고 수출이니까, 어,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우리가 조금 생각보다 과하긴 했지만 좀 이제 대출을 할 수 있었고, 하지만 공동개발은 또 다른 문제거든요.
물건을 주는 거. 예. 음.
그래서 이건 안 됐고, 두 번째 그렇다면 나머지 분담금을 현, 현물로 내겠다.
네.
현금이 아닌 현물로.
인도네시아한테 현물로 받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팜유?
어, 에너지 자원이 많잖아요.
팜유, 가스.
팜유도 있고 그다음에 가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
근데 그걸로 했는데 우리나라 법 규정에 그게 없어요. 현물로 받을 수 있는 법 규정이 없어요.
네.
그렇다면 인도네시아를 위해서 새로운 법 규정을 만들면 또 특혜 시비가 있겠죠.
어. 음. 규정이 없는데 하면 배임이 될 수도 있고.
네, 그렇죠. 배임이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안 돼요. 이것도 안 돼요. 그렇다면 남, 남은 방법은 뭐?
아.
우리가 낼 수 있는 수준에서 이거밖에 못 내겠다.
예.
그렇다면 너네들도 뭐 애초에 계약서를 좀 바꿔서 다시 새로운 계약서를 써서 그냥 우리가 낸 만큼만 기술 이전 해줘, 해다오.
어. 음. 네.
자기네들은 방법이 그밖에 없으니까.
어, 그 결론은 어떻게 났습니까?
아마 지금 정부가 굉장히 이거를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아직 확정은 아니고요.
확정은 아닌데 아마 곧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
음. 네, 다음 달부터 뭐 다시 추-, 뭐 추가적으로 기술을 삼분의 일 주는 거에 대해서 협상에 들어간다고 하던데요.
네. 네, 그러니까 그거 다 끝나면은, 그거 다 끝나면은 아마 이제 공식적으로 발표가 나오겠죠.
음. 근데 사실 국제관계 문제에서는 이렇게 감정은 빼고 진실만 봐라 이런 얘기를 하지만 많은 언론들이 인도네시아 나빠, 한국만 호구됐어 이런 식의 접근을 하잖아요.
네. 음. 네.
어떻게 봐야 돼요, 이 사태를?
아, 저도 화가 나죠. 근데 저도 이제 여러 군데서 저도 얘기했어요.
음.
뭐 업체 관계자한테 물어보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사정이 이렇게 하면 저한테 공격이 들어오는 거예요. <laughs> 너 인도네시아한테 돈 받았지라고 하면서.
네. 아. <laughs> 네, 전혀 아닙니다.
<laughs> 좀 제발 제, 제 통장에 일 달러라도 찍혔으면 좋겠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네.
작년에, 작년 여름에 태국에서 이제 방산 전시회가 있었거든요. 제가 거기 직접 가서 인도네시아 방산 부스를 가서 직접 얘기를 하려고 했어요.
음.
왜냐하면 전 이렇게 예상했거든요. 분명히 인도네시아가 어, KF-21 모형도 어떻게 갖다 놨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이런 게 있을 거다 하고 해서 갔어요.
네. 음.
딱 갔는데 인도네시아 부스 갔거든요.
예.
같은 동남아시아 국가니까 당연히 왔겠고 부스도 다 같은 동남아시아에서 하니까 부스도 꽤 크겠거니 해서 갔어요.
네.
한 두 평 남짓한 부스가 있더라고요.
두 평 남짓한 부스가 있었고 어떤 아주머니 한 분이 앉아 계시더라고요. 홀로.
어.
아무도 없고 홀로 앉아 계셨고 뭐 전시해 놓은 거는 무슨 군복 같은 거 전시해 놨더라고요.
어.
차마 그분한테 물어보질 못하겠더라고요.
네.
내가 이 질문을, 그 KF-21에 관한 질문을 해서 과연 이분이 대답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아. 어. 음.
그래서 제가 느꼈죠. 아, 이게 굉장히 사정이 안 좋구나, 지금 인도네시아가.
아.
그런 걸 좀 느꼈어요.
그리고 또 우리가 과거에도 좀 전력이 있잖아요. 인도네시아가 대우조선해양에서 잠수함 세대 가져가고 아직까지도 그거 계약금 안 내서 문제되고 있지 않나요?
네, 네. 네, 그런 것도 있어요. 네. 예, <laughs> 예, 그런 것도 있지. 그것도 이제 해결해야 될 문제인데 여러 가지 전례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또, 그러니까 사실 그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고 또 그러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다만 인도네시아 내부의 정확한 의지는 뭐냐면은 한국과의 전투기 공동 개발을 우리가 절대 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가 파기하지 않겠다.
네.
끝까지 가겠다. 프로젝트 끝까지 가, 가고 우리가 결국에는 음, KF-21을 어, 인도네시아 버전을 자기네 국가에서 자기 인도네시아 내에서 이제 라이센스 생산하는 거 반드시 자기네 하겠다.
어. 아.
그런 의지는 있더라고요.
아, 현지에서 이걸 생산을 하겠다.
네, 네. 그 조건이었거든요.
어, 그 로드맵, 로드맵이 어떻게 됩니까? 몇 년도까지 어떻게 하겠다. 그 돈을 언제까지 내고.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올해 다 내고 그다음에 이천이십팔 년까지 우리가 양산된 거 있으면 이천이십팔 년 이후에 블록 원 버전을 스무 대를 이제 우리, 우리한테 이제 사는 건데 그 스무 대가 아마 대부분 그 인도네시아 현지 생산으로.
예. 음. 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인도네시아한테 여러 가지 기술 이전을 해준다고 하잖아요.
아. 음.
우리가 인도네시아한테 기술 이전해주는 부분의 상당 부분이 현지에서 생산하는 거에 관한 노하우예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우리, 그러니까 국민들은 이렇게 하시겠죠. 일반인분들은 야, 우리가 인도네시아한테 기술 이전을 해준다. 그럼 핵심적인 뭐 레이더 기술, 무슨 뭐 항전 기술, 아니면 뭐 fly-by-wire 시스템이나 뭐 이런 굉장히 핵심적인 게 다 간다.
아. 네. 음.
물론 그것도 조금 조금씩 있긴 한데 우리도 바보가 아니잖아요.
음. 네.
우리 호구 아니거든요.
아.
왜냐하면 우리가 굉장히 당한 예가 많아요.
음. 아니, 근데 지금 인도네시아에서 기술을 삼분의 일만 가져가겠다라고 하는 걸 놓고도 얼마 전에 왜 기술 유출 사건 한 번 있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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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있었죠.
인도네시아가. 예.
네.
기술 이미 빼갔으니까 삼분의 일만 필요해서 저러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도 또 하더라고요.
음. 아, 그거는 많이 어긋난 얘기예요. 제가 하나만 예, 말씀드릴게요.
음. 네.
처음에 기술 유출 사태가 났었을 때 난리가 났었잖아요.
음.
그때 뭐, 뭐 방송은 물론 뭐 유튜브는 더 하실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음.
유튜브에서 무슨 얘기가 나왔었냐면은 분명히 카티아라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캐, 그러니까 캐드캠 기술을 이용해서 컴퓨터로 설계하는 걸, 어, 설계하는 그런 그 프로그램인데 이 카티아의 설계도가 빠졌을지도 모른다.
아.
이런 얘기가 나왔거든요. 근데 그건 전혀 사실이 아니었어요. 전혀 사실이 아닌데 일단은 확 이렇게 하니까 별의별 얘기가 다 나오는 거거든요.
음. 네. 그렇죠. 예.
전혀 검증되지 않은 얘기가.
음.
지금 경찰의 수사가 늦어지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단순 그런 사건이 아니라 굉장히 기술적 난이도가 높은 사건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 난이도가 높은 사건이기 때문에 전문가들이 들어가서 하나하나 꼼꼼히 검증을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어. 음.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고, 경찰이 수사해서 혐의점이 나오면 당연히 거기에 대한 페널티나 뭐 처벌은 있어야겠죠.
예. 그렇겠죠.
그건 당연히 있어야겠죠.
네.
이건 상호주의니까요.
음. 그러니까 지금 삼분의 일만 분담금 낸다라는 거는 일단 그들이 낼 수 있는 현재 재정 상태에서 낼 수 있는 맥시멈이 삼분의 일밖에 안 되는 거지 뭐 다른 뭐 돈 떼, 떼가거나 그런 <laughs> 의도는 없다라는 건가요?
네. 음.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우리가 그렇게 바보가 아니에요.
예. 음.
우리나라가 바보가 아니고, 그다음에 지금 인도네시아가 처해 있는 경제적 상황이 굉장히 안 좋아요. 왜냐하면 어, 말레이시아가 있잖아요.
네.
옆에 라이벌 말레이시아 국가가 있는데 말레이시아하고 인도네시아하고 거의 비슷한 사양의 전투, 러시아제 전투기를 운영했어요.
어. 아, 미그 삼십인가요? 그게?
아, 그 수호이 계열이에요. 수호이 이십칠 계열.
아, 수호이. 아, 수호이 이십칠. 예.
예, 근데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제 무기가 생각보다 <laughs> 별로라는 게 나, 나왔거든요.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무슨 생각이 하냐면은 이 전쟁이 끝나고 나서 앞으로 러시아제 무기가 팔릴까?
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사실.
어. 이미 방산시장에서 러시아 위상이 너무 추락을 해서, 예.
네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말레이시아도 차세대, 차세대 전투기에 대한 그 여러 가지 찾는 걸 지금 하고 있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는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전투기들이 많지도 않아요. 러시아제 뭐 열 대도 안 되는 거 들어오고 열한 대 들여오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이게 또 노후화가 됐단 말이죠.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인도네시아는 지금 당장 쓸, 어, 전투기가 없어요.
네.
그리고 또한 인도네시아가 견제되는 게 말레이시아뿐만 아니라 중국도 있거든요.
아.
아까 말씀하셨죠. 왜 인도네시아가 우리한테 중, 우리한테 저기 잠수함을 들여왔느냐.
네.
중국 견제를 위해서 들여왔었거든요.
음. 그리고 또 KF-21이 또 워낙 전문가들도 놀랄 정도의 성능을 갖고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 스텔스 기능이랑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네. 아, 스텔, 완적, 완벽한 스텔스 기능은 아니에요. 지금 블록 원이 나왔는데 블록 쓰리에서 완벽한 오 세대 전투기로 이제 태어나, 다시 태어날 예정이죠.
음. 네. 아, 일단은 시제기만 나온 거죠?
근데 지금 시제기 여섯 대가 나왔고 이제, 어, 양산이 곧 시작됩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 스텔스 기능도 어느 정도 들어가 있고 또 사실 전투기에서 중요한 거는 먼저 적을 알아보고 쏴야 되는 그 항전 기능이잖아요. 그건 어때요?
네네. 어, 우리나라가 자체 개발을 했어요. 에이사 레이더도.
음, 네.
이것도 원래 우리가 좀 미국, 우리가 미국제 전투기를 많이 샀잖아요.
어.
그러면서 이제 이것도 절충 교역 내용이 있었는데 항상 의회가 <laughs> 이걸 승인을 안 해줘요.
네. 음. 어.
승인을 안 해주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그 업체는, 그러니까 미국 업체는 우리는 주려고 했는데 우리 의회가 승인 안 했다.
예.
이렇게 되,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음. 국가 안보 문제가 걸려서 그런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손으로 에이사 레이더를 만들었고 이 에이사 레이더의 수준을 보면 굉장히 높습니다.
음.
굉장히 높아요.
어.
그러니까 해외 방산 업체들한테 가서 보면 우리나라 업체가 만든 에이사 레이더를 보고서 이 정도 하드웨어를 마-, 제대로 만들 수 있는 나라가 몇 나라가 될까?
예. 어.
근데 한국이 이 정도 수준을 벌써 만들었다고 굉장히 깜짝 놀라요.
그러니까 에이사 레이더라는 게 전파를 여러 가지를 쏴서 적을 빨리 탐지하는 그 기능을 말하는 거죠.
네. 그렇죠. 더 멀리에 있는 적을 굉장히 빨리 여러 가지 형태.
예. 음.
이거는 이제 스텔스 전투기도 탐지가 가능하거든요.
네. 방해 전파도 중요하잖아요.
이건 이 에이사 레이더는 더군다나 말씀, 방금 말씀하셨듯이 방해 전파도 쏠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사실상 이 에이사 레이더가 탑재된 최첨단 오 세대 전투기는 어, 미니 에이왁스라고 할 정도로 미니 공중조기 경보 통제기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그 성능이 있습니다.
네. 어. 아, 그렇군요. 음. 그런데 케이에프 이십일은 엔진은 미국 거 쓰지 않아요?
네, 엔진도 미국 썼죠.
엔진이 워낙 그 기술 장벽이 높아서 그런가요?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특히 엔진의 소재 부분, 이 소재 부분이에요.
음. 네. 음.
우리가, 우리가 굉장히 많은 그 기술을 따라왔는데, 서방 기술을 따라왔는데 그 중에서 가장 취약한 부분 중에 하나가 소재 부분이에요.
음. 아.
지금 국방과학연구소든 어떤 관련 업체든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빨리 따라잡았거든요.
네.
근데 이 소재 부분이 아직도 우리가 조금 취약했는데 최근에 우리나라 그 방산 업체에서 선언을 했죠.
음. 네.
어, 우리나라 국산 엔진을 만들겠다. 그리고 어느 정도 지금 기술 노하우도 상당히 쌓여있는 상태거든요.
어. 예.
이 소재 부분만 조금만 극복이 된다면 예상보다 빨리 순수 국산 엔진이 나올 것 같아요.
어. 네. 그러면 케이에프 이십일의 한 대의 가치는 한 어느 정도로 보면 돼요? 물론 아직 양산 전이지만.
네, 지금 나와 있는 거 보면은 뭐 일조가 훌쩍 넘죠.
아, 시제기로 기준으로 하면?
예, 예. 그러니까 뭐 일조라고, 일조라고 제가 말씀드린 건 약간 상징적인 건데 그만큼 우리의 모든 뭐, 예, 이게 집약체가 됐거든요.
네. 어. 예. 기술의 집약체. 음.
이게 그러니까 모든 기술이 다 들어간 거예요.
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착각을 하시죠. 뜯어보고 열어봐서 그걸 카피해서 개발하면 끝 아니냐.
음.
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전투기는 가방하고는 달라요.
아.
완전히 다른 거예요.
네.